아이고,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보드카페에 놀러 왔어요. 보드카페에서 다양한 보드게임을 해볼 건데요. 민성빠샤, 민주빠샤 팀 먹고 엄마빠샤, 아빠빠샤 팀 먹을 거예요. 오늘은 내기가 있습니다.
마사지입니다.
진 팀이 이긴 팀한테 마사지를 해주는 거예요. 그럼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o! 자, 시작! 이거는
홍보야 너 거.
아씨.
자, 민성이. 아니야, 내 두 개. 이거 세게 건드리면 걔가 문다?
살살. 야, 에이. 하지만 첫 번째 게임은 연습판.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연습판이죠, 첫 번째. 제가 먼저.
신민성 완전 놀랬어.
예! 자, 자.
뭘 자? 걔가 지키고.
한 개.
하나. 밑으로 구르면 안 돼, 밑으로.
아니, 민성아. 아니, 나 이게.
그러면 민성이는 손으로 할 수 있다고 해줄게. 손으로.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집게 말고 손으로. 오케이? 노란색 세 개.
자, 이거. 그렇지.
오.
하나. 그리고 이거. 아니, 아.
민준이 안 돼.
아니, 그러니까 이게 싫다고. 1대0.
어? 다른 게임?
1대0.
다른 게임?
네.
알았어, 갔다 와.
이거.
여기서는 이렇게 맛있는 것도 많이 시켜 먹을 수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나 이거 찍을게.
난 케첩.
꿀맛?
꼬마, 꼬마.
챔피언 아니야.
당연하지, 난 챔피언.
아니야.
민성.
느리게 하면 안 돼, 민성이. 이렇게 빨리빨리 해야 돼, 형아처럼. 딱. 오.
네. 예! 형이 먼저 해.
왜 이렇게 잘해, 민성이?
에이.
오케이.
아니.
아, 근데 엄마가 손 치셨다 지금. 아, 아빠 맨날 이거. 아빠도 이거 반칙 아니에요?
네, 맞아요. 아까 엄마 아빠가 이긴다고 1대 0이에요.
Oh my god, 혹시 모르잖아.
아! 아, 왜 나 왜? 아, 형.
왜?
아니, 아빠 차례 아니야?
나.
아빠 차례, 아빠 차례, 아빠 차례.
욕!
아니, 나 이길 줄 알았는데.
엄마. 아, 이거 조정. 아, 아빠 손 치워보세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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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니야. 아, 형님이 형. 형님이 형이다.
형님 먼저 이렇게 찍었어, 이거.
이거.
맨날 엄마
좀 비교하네.
준비. 가위가위보. 마지막 채워야 돼요. 여기서 여기 카드가 남든 말든 상관없어. 5개 되면 그냥 다 끝이야. 오케이. Come on.
5개 되면 끝.
Come on.
그만.
잘못 눌러도 진 거다.
에이, 그건 아니죠.
신중해야 돼, 신중해야 돼.
잘못 눌러도 진 거야.
반칙해도 되는 거예요.
긴장. 긴장감. 2대 1.
아, 마지막에.
정하려는 빈 상위로부터 자신의 닭을 지켜내는 게임이지요.
됐어? 준비됐어? 연습 게임, 연습 게임. 나. 오. 오! 어, 얘 봐라.
이런 봐라.
야, 왜 나만 내고 올려고? 야, 장난 아니지. 나이스, 신민성.
3대1.
하나 지켜, 하나 지켜.
아! 아우! 우!
오!
우!
야! 야! 야!
나 끝까지 봤는데!
왜 1대 0인데?
에?
형님이 3점이라 했어.
1대1.
너무 세게 하지 마, 신민서. 너 그러다 떨어져.
됐다. 요렇게.
에이씨.
<laughs> 요렇게.
그렇지!
어?
야, 하나 남았어.
그렇지!
어, 살았다, 살았다. 야!
나이스!
야, 좀 봐. 야!
그렇지! <laughs> 이걸 이겨! 이걸!
됐다. 나이스! 와. 아우. 됐어. 오! 됐어! 와.
야, 죽을.
아이고, 이게 뭐야?
야, 네가 진 거야. 야, 이거 다 파괴했어. 네가 진 거야.
아, 그러니까 호흡이 없어요. 다시 처음부터 해요.
다시 해.
아, 진짜 엉망됐어.
다시 처음부터.
준비. 아니, 내가 할게요.
야, 야, 바람 불기 없이.
바람 봐봐, 아니 민성.
그냥 내가 필수를 해버려야겠어.
피스야, 피스.
나이스.
나 혼자 나왔는데 괜찮을 거 말까?
요렇게 하면 바람 불기 없이. 어, 야!
혼자 나왔는데.
야, 신민성, 너 너무 세게 하지 마. 이런 식으로 해.
됐어.
좋았어.
불기 없다며. 야.
오케이!
야, 야, 미치겠다, 미치겠다.
나이스.
너무 떨려, 너무 떨려. 야!
오늘은 보드카페에 와서 많은 놀이를 해봤는데요. 민석 빠샤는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전 루핑루이 재밌었습니다.
저도 루팡루이예요. 그래서 오늘 엄마 빠샤가 져가지고 저희가 오늘 마사지를 받습니다. 그래서 저희 기분이 너무 좋은데 엄마 아빠가 그래도 마지막에 루팡루이 기회를 주셔서 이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거 소시지도 맛있었고 감자튀김도 맛있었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빠! 안녕!